있고 못 띄우는 애가 있고 이래가지고 달랐어. 그리고 뭐 기술 막혔다 그러면 짠, 짠손이나 짠발하면은 그냥 거의 반무적 상태임. 와, 따 너 상대가 잘못 걸렸는데 이거? 자, 일단 오늘의 아빠로는 성공했고요.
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.
오메가 좀 돌려볼까? 오메가 아까 한, 한 명 있던데. 간만에 카즈야 한번 해볼까? 이거 간만에 풍신륜 한번 해?
Kazuya Mishima.
며칠 동안 테프 점수 제, 저 때문에 많이 날라갔으니까 오늘은 또 테프 점수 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프 점수 뿌려요. 카즈야 오메가 절대 못 가. 제가 풍신류 다루는 스킬이 안 좋아가지고 카즈야로는 못 찍을 거예요 아마. 테프가 없성! 운이? Hi. 다시 만나다니 우리 인연인 걸까? 우와 씨! 못 죽이지 못 죽이지 못 죽이지 못 죽이지 못 죽이지. 살려주세요! 까비 까비. 십삼 초 뛰어버리게 하려고 그랬는데. 맞다, 이거 저 이제 안 된다 그랬지 참. 떠퍼 막히고 십이 됐다 그랬나? 아, 콤보 깔끔하고. <clears throat> 미친? 아, 아, 나락. 아, 쉣. 끌풍이라니. 천재인가? 지금 나에게 카즈야를 가르치려 들어. 많이 크동에 많아! 어이? 기원초의 화신 아이가! 야야. 오우씨, 렉 걸리는 거 보소. 나 삥! 미안. <laughs> 아, 뭐야, 폭탄 터질래. 살려줘! 살려주세요! 아, 일본 사람이라도 크동형 알 수도 있지.
억지 보는 씨발놈이.
대구에서 폭류하는데 짠손 짠발 쓰면은 끌려갔냐고요? 아니요. 택프가 귀하긴 해. 그거 존나 옛날 얘기야. 막 저거 막 철권 태그 때 그럴 때 얘기일걸. 우리 세대 때 얘기가 아니야. 미안. 어우 쉣. 근데 제가 철권 태그를 안 해봐서 그런데 해봤을 때 느낀 게, 와, 짠손 짠발 왜 금지인지 알겠더라. 지금이랑 짠손 짠발에 그게 달라요. 성능이 달라요. 존나 빠름 진짜.
진짜 빨라. 아, 내 원투 누르다가 이런. 오, 쉣! 뭐야 이거 뭐. 아, 왜 자꾸 이게 나와. 이런 거 갈기야. 지네? 아니, 잡기 풀리고 이득이니? 옆구리! 아이씨. 어느 정도냐면은, 자, 후딜이 이거에서 한 일 점 삼사 배 정도 빨라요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가. 이게 짠손, 짠손 앉아서 갈기잖아. 이런 느낌으로 나가. 근데 리치가 여기서 다 한 이 정도 거리에서 다음. 짠발도. 근데 지금은 짠발이나 짠손을 흘리면은 콤보 그냥 공통으로 콤보를 때릴 수 있잖아요. 그때는 손 흘리기랑 발 흘리기 따라서 달랐거든. 캐릭터마다 그거를 띄울 수 있는 애가 있고 못 띄우는 애가 있고 이래가지고 달랐어. 그리고 뭐 기술 막혔다 그러면 짠, 짠손이나 짠발하면은 그냥 거의 반무적 상태임. 와따, 너 상대가 잘못 걸렸는데 이거? 덤벼라!
Fight.
어, 다행이다. 저게 제토퍼였으면. 아! 씨발! 아래 오른발을 당했다. 죽을 때까지 서있을걸. 아! 고인물들은 풍신을 너무 잘 이겨. 너무 잘 알아. 어떻게 하면 풍신류가 답답한지 너무 잘 알아. 미안.
으! 아, 졸라 세. 어, 살아남았네? 그만할까요? 카즈야 이제 평생 하지 말까? <laughs> 백 점으로 이천오백 점 생성! 유의한 같다. 백 점을, 백 점, 남아있는 백 점을 제물로 이천오백 점을 소환! 썬칩에게 양도! 아! <laughs> 어, 살았네? 죽었네? 아, 아까 그 일본 친구랑? 개발릴 것 같은데? 와, 브라이언 어렵게 하네. 손도 못 대겠는데? 아, 까비. 아! 나이스 콤보.
음.
와! 야, 공격이 안 나. <laughs> 너무 잘해. 젠장. 내 점수. 카즈야 열심히 올려놓은 것. Oh, shit. 어. 설마 죽을 때까지 쓰겠어? 그래, 하단 한 번은 나오겠지. Two, two. 야! 남자의 마신권. 허! 오우, 예. 오우, 예. 나락. 샀다!
으아! 짜짜! 기다려 쭉쭉! 국룰이에요. 섬광 삼타막 섬막섬 몰라? 어? 이것이 손가락 천삼백 원 감사합니다.
뭐야? 어, 이게 약간 십자가 그거 약간 종교적인 그런 의미인가?
뭐야? 안 보이는데?
달랑달랑.
어허! 야, 예, 땡!
하지마. 야, 뭐야?
뭐야 이거?
아, 하지마.
어허.
왜 그래? 아, 이거 저 아니에요, 이거.
어허. 아, 육초풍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? 수동량 근데 배우면 또 실전에서 쳐 맞아야 된단 말이야. 그리고 저도 알아요. 육초풍 그냥 초풍 여섯 번 쓰면 되는 거 아는데 <laughs> 어려우니까 안 써도 되긴 한데 유튜브에 육초풍 영상 하나 정도는 남겨놓고 싶단 말이야. 그래도 <clears throat> 그게 어려워서 그러지. 와, 존나 잘한다. 뭐야. 아니에요. 오메가 없어도 칠십만도 나와. 텍프 두 개인가 세 개가 이게 저 철권력의 기준이 이상하다니까. 무조건 계급이 기준이 아니야 저게. 아, 투투 쓴 건데 이씨. 그럼 모르겠어요. 저 기준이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 테크 세 개 있는 사람 육십팔만 점인가까지 봤어 나. 테크 하나에 육십몇만 점도 있고. 저게 뭐 전적이랑 뭐 최고 계급이랑 평균 계급 뭐 그런 거 다 섞인 것 같긴 한데 뭐 물론 높으면은 높은 계급이 있겠지만 꼭 저게 막 몇만 넘었다고 와 이 사람은 태고가 있구나 이게 아니야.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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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폴탄! 아야 아 아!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어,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저게 이기지?